예꿈 친구들 샬롬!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어느새 추웠던 겨울이 가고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 우리 봄이 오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예쁜 동물들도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한대요. 그럼 우리 동물들이 어떻게 찬양하는지 함께 찬양하면서 기쁜 예배를 시작해 볼게요. 내가 만약 나비라면.
내가 만약 나비라면 내 날개 주신 주께 감사. 또 내가 나무 위에 새라면 난 지저귀며 찬양해. 또 내가 바다 고기라면 꼬리를 치며 기쁨으로 찬양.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내게 즐거움과 기쁨 주시었네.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었네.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이번엔 코끼리가 돼볼게요.
내가 코끼리라면 내 코를 들어 주께 감사. 또 내가 캥거루라면 난 높이 뛰며 찬양해. 또 내가 만약 문어라면 내 팔을 들고 기쁨으로 찬양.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이번엔 지렁이가 돼볼게요.
내가 지렁이라면 난 땅을 기며 주께 감사. 또 내가 만약 악어라면 내 큰 입으로 찬양해. 또 내가 만약 곰이라면 따뜻한 털로 주신 주께 찬양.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내게 즐거움과 기쁨 주시었네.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었네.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예쁜 동물들도 만드셨지만 그 전에 먼저 멋진 하늘과 파란 바다를 만드셨어요. 우리 함께 찬양해 볼게요. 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다시 한번 멋진 하늘아.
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그래요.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신 분은 바로바로 우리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우리 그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더 기쁘게 찬양해 볼게요. 창조주 나의 하나님. 온 세상.
온 세상 아름답게 만드신 위대한 하나님 솜씨, 모든 것 아낌없이 내어준 놀라운 하나님 사랑,
누구도
누구도 흉내낼 수 없고 무엇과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소망 완전한 사랑 창조주 나의 하나님.
온 세상.
온 세상 아름답게 만드신 위대한 하나님 솜씨, 모든 것 아낌없이 내어준 놀라운 하나님 사랑,
누구도
누구도 흉내낼 수 없고 무엇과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소망 완전한 사랑 창조주 나의 하나님.
누구도
누구도 흉내낼 수 없고 무엇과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소망 완전한 사랑 창조주 나의 하나님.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너무나 기뻐하셨대요. 그리고 또 누구를 만드시고 가장 기뻐하셨을까요? 우리 함께 찬양해 볼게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하나님이 나를 보고 하하하하 웃으시죠. 멋진 나를 만드시고 하하하하 기뻐하죠.
하나님이 나를 보고,
하나님이 나를 보고 하하하하 웃으시죠. 멋진 나를 만드시고 하하하하 기뻐하죠.
나의 눈, 코, 입,
나의 눈, 코, 입, 나의 모든 것 하나님 찬양하죠. 나의 손과 발 하나님 위하여 사랑하며 기뻐 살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하나님이 나를 보고 하하하하 웃으시죠. 멋진 나를 만드시고 하하하하 기뻐하죠.
나의 눈, 코, 입,
나의 눈, 코, 입, 나의 모든 것 하나님 찬양하죠. 나의 손과 발 하나님 위하여 사랑하며 기뻐 살 거예요.
사랑하며 기뻐 살 거예요.
사랑하며 기뻐 살 거예요.
그래요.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우리 예꿈 친구들, 우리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우리 지으신 그대로 함께 찬양하면서 예배로 나아갈게요. 나의 눈이 주를 보고,
나의 눈이 주를 보고 나의 마음 주를 높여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손이 주를 향해,
나의 손이 주를 향해 나의 발이 주를 위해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지으신 그대로,
지으신 그대로 하나님 함께 새롭게 새롭게 나를 인도해 주세요.
나의 눈이 주를 보고,
나의 눈이 주를 보고 나의 마음 주를 높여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손이 주를 향해 나의 발이 주를 위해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지으신 그대로.
지으신 그대로 하나님답게 새롭게 새롭게 나를 인도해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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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따라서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주님께서 지으신 모습 그대로
주님께서 지으신 모습 그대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해주셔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창조주 나의 하나님,
창조주 나의 하나님,
멋진 세상을 만드신
멋진 세상을 만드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멋진 하늘과 파란 바다를 만드시고
멋진 하늘과 파란 바다를 만드시고 특별히
특별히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소중한 물을 주셔서
소중한 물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들에 감사하며
허락하신 모든 것들에 감사하며
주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을
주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을
소중히 아끼는
소중히 아끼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제가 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 들을 때에
오늘 말씀 드릴 때에
성령님 찾아와 주셔서
성령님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다 같이 아멘. 자, 이제 말씀 여행 떠날 시간이에요. 다 같이 손성경책 준비하고 함께 일어나서 말씀 읽어볼게요. 이것은 성경. 오늘의 귀한 말씀 들려주세요.
하나님께서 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창세기 1장 10절 말씀. 아멘.
귀한 말씀 주신 성경의 뽀뽀를 성경을 덮고 예쁘게 마음속에 넣고 말씀 여행 떠나요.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놀라운 사랑 이야기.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사랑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우리 모두 두 귀를 쫑긋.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믿음으로 출발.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어요? 우리 친구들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했나요? 그럼 양치는 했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모두 했을 거예요. 그쵸? 그런데 세수하고 양치할 때 무엇을 사용했어요? 아마 비누도 사용하고 치약도 사용하고 그리고 물을 꼭 사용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물이 없이는 씻을 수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세수를 하고 양치를 할 때 물이 꼭 필요한 것처럼 목이 마르고 음식을 만들고 또 빨래를 할 때도 물이 꼭 필요해요. 이것뿐만 아니라 물은 정말 정말 많은 곳에 필요해요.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물이 꼭 필요한데 과연 이렇게 중요한 물을 누가 만드셨을까요? 이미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누가 물을 왜 만드셨는지 우리 함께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전도사님이 말씀 속으로 하면 우리 친구들이 출발 외치는 거예요. 말씀 속으로 출발!
예꿈 친구들, 안녕. 나는 물이야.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셨어. 정말이야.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들어볼래? 쉿.
하나님께서 태초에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시기 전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빛이 생겼어요.
보기에 좋구나.
그리고 둘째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물 가운데 공간이 생겨 물과 물로 나눠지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었어요. 하나님은 그 공간을 하늘이라고 부르셨어요. 셋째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 아래의 물은 한 곳에 모이고 묻이 드러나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묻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셨어요.
보기에 좋구나.
잘 봤지? 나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만드셨어. 나는 바다와 강을 가득 채우고 있어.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하늘 위에 두셔서 때로는 주룩주룩 비가 되어 내리기도 하지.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왜 만들었는지 궁금하지 않니? 그것은
목이 너무 말라.
어? 잠깐만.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누군가 나를 찾고 있어. 친구들, 나를 따라오면 하나님께서 나를 왜 만들었는지 알려줄게.
햇볕이 너무 뜨거워서 숨을 쉴 수가 없어. 이러다가 꽃잎들이 다 말라서 떨어지고 말 거야.
나도 잎이 시들고 있어.
도와주세요.
꽃과 나무야, 내가 도와줄게. 조금만 힘내.
물은 비가 되어 주룩주룩 내리기 시작했어요.
우와, 물이다. 쭉, 너무 시원해.
맞아. 이제 숨을 쉴 것 같아. 이것 봐. 내 꽃잎에 생기가 생겼어.
나도 힘이 불끈불끈 생겼어. 이게 다 물 때문이야. 너 때문에 우리가 살아났어. 정말 고마워.
아니야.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나를 만드셨어. 나도 고마워. 안녕. 예꿈 친구들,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신 것은 꽃과 나무에게 물이 필요한 것처럼 이 세상의 모든 살아있는 것은 물이 없으면 살 수 없기 때문이야. 하나님이 만드신 물을 마시고 생기를 얻을 수 있어. 하나님이 만드신 나는 정말 소중하지. 그런데 요즘 내가 좀 아프고 슬플 때가 있어. 왜냐하면
뭐야? 아, 다 마셨네. 아, 쓰레기통 어딨지? 아, 쓰레기통도 없고 사람은 엄청 많고, 아, 짜증나고 귀찮아.
안 돼요. 쓰레기는 물을 아프게 해요.
아유, 오늘 날도 참 화창하고 좋구나. 이런 날은 빨래를 해야지. 자, 세제를 팍팍팍팍팍팍. 아유, 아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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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안 돼요. 세제가 너무 많아 숨이 막혀요. 콜록콜록.
이야, 재밌다. 신난다. 우, 더 해야지.
안 돼요. 물을 아껴 쓰지 않으면 언젠간 물이 부족할 거예요. 예꿈 친구들, 하나님은 나를 만드시고 좋구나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살아있는 생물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나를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나를 만드시고 예꿈 친구들과 사람들에게 소중하게 지키고 보호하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예꿈 친구들, 내가 아프지 않도록 나를 아껴 쓰고 소중하게 지켜주기로 약속해요. 그럼 안녕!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어요? 우리가 매일 마시고 세수하고 목욕하는 데 쓰는 물을 누가 만드셨다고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살아있는 모든 생물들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물을 만드셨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몸이 100이라고 했을 때 70 정도를 물이 차지하고 있어요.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 물고기, 식물들도 몸 안에 많은 물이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생물들은 물이 없이 살 수 없어요. 하나님은 그것을 아시고 물을 만드셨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주신 이 깨끗한 물을 우리가 이렇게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고 또 세제도 많이 많이 사용하고 더러운 기름도 막 버리고 너무나 함부로 사용하고 낭비해서 물이 아파하고 슬퍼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런 물을 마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도 아플 거예요. 우리가 물을 깨끗하게 사용하는 것이 결국 우리의 생명을 지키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을 주시고 잘 지키고 보호하라고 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더 이상 물이 아파하지 않도록 소중하게 생각하고 아껴서 사용하기로 약속해요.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 어떻게 하죠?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위해 꼭 필요한 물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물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아끼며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듣고 싶니? 아멘. 생각나니? 아멘. 시작해볼까? 아멘, 아멘. 오늘 말씀 뭘까? 궁금. 기대되니? 궁금. 말씀만 불러봐. 말씀만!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말씀맨이에요. 와, 친구들 어느덧 3월 마지막 주, 네 번째 주가 됐어요. 우리 친구들 3월달 말씀 잘 암송하고 있죠? 그래요. 우리 친구들 너무 멋진 친구들. 자, 집에서도 암송 잘하고 있겠지만 기억이 안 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말씀맨과 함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어떤 말씀이었는지 한번 기억하면서 암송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19장 10절 말씀. 아멘. 그래요, 친구들 이제 기억나죠? 그래요. 자, 이 말씀을 이제 동작에 따라 한 번 더 해볼 거예요. 동작도 아직 기억 안 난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맨과 함께 큰 동작으로 한번 해볼 거예요. 근데 혹시 앉아있는 친구들 있나요? 안 되죠. 자, 한번 제자리에서 일어섰. 그래요. 자, 일어선 자세에서 허리에 손하고 같이 한번 말씀맨을 따라서 한번 동작을 한번 해볼 거예요. 동작을 할 때는 어떻게? 조그마한 동작으로? 아니죠. 큰 동작으로. 목소리는 어떻게? 조그만하게? 아니죠. 큰 목소리로. 맞아요. 자, 한 번 더 이 말씀을 따라서 동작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우리 친구들 기억나죠? 그래요. 너무 멋있어요. 자, 그러면 이 동작과 이 말씀 암송했던 그대로 이제 노래에 맞춰서 해볼 거예요. 자, 노래에 맞춰서 할 때는 자, 어떻게 큰 동작, 큰 말, 큰 목소리 기억하고 있죠? 자, 그러면 우리 노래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와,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자, 이 말씀 이제 3월달만 기억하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말씀을 기억하고 암송하면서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도 더 건강하고 멋진 모습, 이쁜 모습으로 만나도록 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